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제 경기가 국야, 그 다음에 이제 배구, 그 다음에 물부 있거든요. 그래서 경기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뭐 딱히 뭐 길게 엄청 뭐 분석 골머리 싸면서 뭐 할 필요는 또 없지 않나. 빠르게 하고 퇴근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제 경기는 뭐 오후 야구는 뭐 냉정하게 어려워 보였기 때문에 그냥 이제 가볍게 가는 느낌으로. 근데 좀 아쉽긴 하죠. 뭐 한 개씩 세 개 간 것도 한 개 틀리고 두 개 간 것도 한 개 틀리고 좀 아쉽긴 하고, 대신에 뭐 별점 높게 줬던 뭐 축구 같은 경우에는 우라와 전북 뭐 둘 다 무난하게 이겨줬죠. 그 다음에 이제 울산은 끔찍하네요. 또 그것도 막판에 골 먹히고 지고, 그 다음에 뭐 아스날 경기는 이기긴 했죠. 근데 이제 뭐 골도 안 들어갔고, 불안 경기는 무승부는 무슨 얼어 죽을. 그래도 잘츠의 클래스가 좀 더 낫나 봅니다. 그 다음에 아침에 물부 배구 뭐 신시랑 클블은 들어왔는데 좀 아쉬운 점은 결국에 오늘 이제 몇 경기만이고 벌랜더가 드디어 첫 승을 가져가네요. 뭐 다저스도 겨우 이겨줬는데 아무튼 그래도 뭐 반타작 느낌으로 해서 다행이다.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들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국야 갖겠습니다. 두산 대 이제 한화, 최승용 대 폰세. 배당률이랑 틀려서 다르게 간 거냐고요? 다르게 간 거? 약간 그런 느낌이죠. 혹시나 이제 그냥 뭐 그 보라돌이 반대로 한 거는 이제 혹시 반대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그것도 해놓은 겁니다. 근데 가능성이 없어서 해놓은 건 아니고 둘 다 뭐 가능성은 충분히 있잖아요. 뭐 이거 승부고 이거 프렘 볼게요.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laughs> 둘 다 가능성은 있는데 그래도 보라색은 가능성이 좀 더 높은 그거, 그 밑에 거는 그냥 약간 배당용이니까. 배당용이니까. 자, 최승용 대 이제 폰세인데, 일단은 최승용이 뭐 막판에 이제 전반기 막판에 좀 폼이 좋지 않았죠. 이닝적인 소화도 뭐 4이닝, 5이닝 끌어줄 때도 있고 실점도 나오고, 근데 또 젊은 친구기도 하고 좀 쉬고 나왔기 때문에 잘 던질 뭐 가능성도 있죠. 최승용이 올 시즌 돌이켜보면은 뭐 못 던진 투구 내용을 보여주진 않았어요. 냉정하게 따지면은. 그리고 올 시즌 하나 정도 클 수도 있고, 뭐 한 2이닝 나와서 그 잠깐 실점한 거 제외하면은, 반대로 뭐 폰세는 뭐 믿을 수밖에 없죠. 근데 이제 두산전 이제 한번 처음 만났을 때도 4실점을 했다는 그런 이제 상대적인 뭐 데이터가 거슬릴 뿐이지, 냉정하게 뭐 그거 제외하면은 뭐 투구 질적인 내용은 문제가 없죠. 어제 이제 그 선발에서 폰세 대 최승용 했으면 그래도 좀 더 이제 연승을 계속 이어가지 않을까 했는데 어제 드디어 끊겼습니다. 근데 제가 항상 말하지만은 강팀의 조건, 물론 이제 한화가 현재 1위이기 때문에 사실상 뭐 강팀이죠. 강팀이기 때문에. 근데 강팀의 이 부분에 있어서는 보통 이제 연승 쭉 타다가 한번 지고 바로 이제 분위기 반전하면서 뭐 승리를 가져가는 게 이제 강팀들이죠 보통. 근데 이제 여기서 연패를 탄다, 쭉쭉쭉 뭐 나락으로 간다, 그럼 다시 또 이제 이 강팀의 조건에 속하지 못하는데, 한화가 뭐 그 정도 지금 있어서는 충분히 괜찮을 것 같고, 어제는 뭐 선발에서 뭐 그래도 뭐 그렇게 믿을 수 있진 않았으니까, 그래도 폰세니까 오늘은 다시 어제 졌던 부분, 그리고 어제 또 두산이 빠따를 좀 많이 쳤죠. 그 국야의 종특, 직전 경기 존나 치고 두 자리 득점 올리면은 물론 이제 계속 그 흐름을 이어가는 팀도 있긴 한데, 그냥 통산적으로 봤을 때 귀신같이 다음 경기 뒤지를 때도 많긴 하죠. 그래서 경기는 뭐 한화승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기준점이 7.5 잠실이긴 한데, 근데 그래도 언더 보는 게 맞지 않나. 아까도 말했지만 폰세야 뭐 큰 이상은 없을 것 같고, 최승용도 뭐 전반기 막판에가 좀 흔들렸지 그래도 기본적으로 컬스의 능력치 찍어줄 수 있는 친구 중에 한 명이기도 하고, 그래서 언더 보겠습니다. 언더. 삼성 대 슥, 최원태 대 문승원. 둘 다 뭐 제가 선호하는 스타일의 이제 투수는 아니긴 해요. 근데 그래도 원태가 그 뭐 전반기 막판에 이제 최근 5경기 잘라 보면은 한 번 빼고는 그래도 무난한 뭐 실점을 좀 주기도 했고, 이닝적인 소화도 나쁘지 않았고, 슥상대로도 올 시즌 뭐 3경기 던져서 뭐 한 번 콜스, 한 번 5이닝 2실점, 한 번 이제 5이닝 4실점 하겠는데 그래도 좀 더 좋은 지표를 보여주고, 작년에도 뭐 무난하게 뭐 2, 3실점 내로 끌어줬고, 오늘도 뭐 그냥 평균적으로 내보자면은 뭐 2, 3실점 줄 수 있다, 그런 느낌이죠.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삼성의 뒤에 불펜이 이제 또 호로쇼를 할 수 있다는 거. 근데 이제 반대에 이제 쓰게 문승원이 이제 복귀하고 나서 그 전반기에 이제 뒤늦게 복귀하고 나서 두 번 피칭했는데 그때도 참아졌죠. 그러면서 역시나 좀 믿음이 떨어지고. 근데 문승원도 돌이켜 보면은 초반엔 잘 던졌죠. 그래서 제가 문승원 지금 뭐 초반에는 잘 던지고 있다 인정한다. 근데 나중에 가면은 분명히 이 인간은 무너진다. 문승원 같은 경우는 워낙 불펜 갔다 선발 갔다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계속 꾸준히 이어질 가능성은 없다. 근데 얘도 뭐 좀 쉬고 나왔기 때문에 잘 던질 가능성도 있긴 하나, 근데 문승원이란 친구를 공적인 부분도 옛날에 문승원도 아니기도 하고, 충분히 지금 삼성이 빠따가 돌아가는 시점이기도 하고, 여기가 이제 또 삼성의 홈구장, 탁구장 아닙니까? 뭐 넘어갈 것도 뭐 그냥 넘어가는, 안 넘어갈 것도 넘어가는 뭐 그런 이제 구장이기도 하고. 근데 뭐 종합적으로 봤을 때 뭐 둘 다 뭐 불펜에 있어서 불안한 감이 있죠. 그래도 뭐 더 불안한 <laughs> 불펜은 삼성이긴 한데, 빠따에서 능력치가 이번 시리즈 내에서 삼성이 확실히 우위를 또 가져가는 입장. 그다음 홈에서 항상 점수를 또 잘 내기도 했고, 또 뭐 승패는 삼성 승 보는 게 맞지 않나. 그 다음에 기준점 10.5 높긴 해요. 어제도 10.5였나? 받았고 이제 아슬아슬하게 또 9점에서 끊기긴 했는데, 근데 오늘도 오버를 그래도 도전해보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원태 문승원 기본적으로 선발에서 3실점 이상씩은 줄만한 사이즈고, 뒤에 불펜 친구들 방아쇼 하면은 뭐 오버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봐요. 다음 NC 대 KT, 목지훈 대 배제성. 목지훈 쓰기 득점력, 그러니까 빠다가 어제 이제 빵점 냈잖아요. 근데 그 첫 번째 시리즈 경기에서는 그래도 5점 냈거든요. 근데 이 쓰기 원태를 뭐 못 공략할 만큼의 지금 빠따는 아니라 생각해요. 어제는 그래도 뭐 가라비토기도 했고, 전 경기 이제 원태인 상대로도 좀 뽑아냈고, 그리고 최원태가 뭐 통산적으로 아까 말했잖아요. 쓱 상대로 그래도 뭐 2, 3실점은 줬다. 그 선발에서 좀 그렇게 쏘고, 그 다음 뒤에서 좀 점수 냈고, 오버된다. 어제는 뭐 빵점 낸 건 맞긴 한데, 그래도 뭐 가라비토기도 했고, 최원태는 뭐 항상 보는 인간이고. 목지훈 대 이제 배제성인데, 목지훈 좀 종잡을 수가 없긴 해요, 이 인간. 종잡을 수가 좀 없긴 한데, 근데 그렇다고 해서 좋게 볼 수는 없다. 좋게 볼 수는 없어요. 공적인 부분이 엄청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아직 좀 경험치 좀 더 먹이고 성장세를 가야 되는 친구 중에 한 명이기도 하고. 근데 그건 있죠. 그래도 올 시즌 KT전 뭐 세 경기 나와서 더 잘 던졌던 경기가 많기 때문에. 근데 그때랑 지금의 KT 바다는 좀 다르긴 해요. KT가 지금 뭐 폭풍 아닙니까? 우리 현민씨, 예, 잘 치고 있고, 그 다음에 그래도 백호가 뭐 돌아왔던 부분도 있기도 하고, 뭐 엄청난 걸 이제 보여주진 않았지만 그래도 복귀전은 나쁘지 않았고, 어느 정도 이제 빠다라인들이 갖춰졌고, 그 다음에 지금 NC가 라일리, 그 다음에 로건, 이 두 용병을 냈는데 둘 다 쳐맞았죠. 지금 빠다가 어마어마한 사이즈. 근데 이제 귀신같이 오늘 이제 목지훈한테 막히면서 게임이 터져버리는, 그게 국약인 하거든요. 그게 국약인 한데, 근데 그래도 어쩌겠어요. 지금 빠다 흐름은 KT인데. 근데 문제는 이 배제성이죠. 배제성이 이제 복귀 이제 군대하고 복귀하고 나서 이닝을 좀 적게 소화하고 이제 점점 늘려가는 사이즈 면이죠. 그래서 지금 또 쉬기도 했고 이제는 뭐 6이닝까지 끌어줄만 하죠. 근데 이 인간의 고질적인 부분은 역시나 뭐 볼질 아닙니까? 그게 좀 거슬리긴 한데, 뭐 그래도 목지훈도 완벽하게 믿을만한 사이즈도 아니고 결국에는 빠다를 믿고 KT를 보는 게 맞지 않을까. 그래서 KT 승 보고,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좀 애매한데 굳이 보면 언더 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10번째, 네 번째. 기아 대 LG, 양현종 대 손주영인데, 이 시리즈 참 팽팽하게 흘러가네요. 근데 어제도 결국엔 뒤에서 또 쳐맞았죠. 조상우 씨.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오늘 선발들이 잘해줘야 되겠죠. 둘 다 이 팽팽한 경기를 하면서 나름 필승조 라인들을 연투했습니다. 근데 필승조를 할 수 있나 이거 거의 벌레급인데 지금 LG는 그래도 유영찬, 장현식, 김진성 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김진성도 참았고 유영찬도 점수 주고 했기 때문에 그냥 불펜 없다 생각하세요. 물론 이제 그 추격조, 나름 이제 패전조 그 인간들이 나와서 잘 먹어줄 수도 있긴 한데 기대치가 없잖아요. 그리고 양현종, 이제 현종 씨도 이제 좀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이런 꿀맛 같은 휴식이 도움이 될 가능성은 크겠죠. 그래도 근데 총 전체적으로 이제 본다면은 양현종이 옛날 같지 않고 항상 또 실점을 깔고 가고, LG는 극강이었냐 그것도 아니고 올 시즌 평균적으로 내봐도 한 3.5점 이상 무조건 꼬박꼬박 점수 냈다. 그리고 이제 손주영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양현종보다는 전반기 막판에 마무리가 괜찮긴 했어요. 솔직히 기대치도 LG 손주영 쪽에 있기도 하고 상대성적인 부분은 좋진 않죠. 손주영도 기본적으로 얘도 한 30점 줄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종합적으로 봤을 때 선발에선 그래도 손주영 쪽이 좀 더 낫지 않나. 그리고 이제 상대성적인 부분은 비슷하다 생각하고, 그리고 불펜에서 둘 다 갈리긴 했는데 기아의 불펜이 더 손이 안 가는 것도 맞기도 하고, 그래서 경기는 LG가 역배니까 2.5 풀도 찍고 그 다음에 선발에서도 아마 점수를 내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뒤에 불펜은 아까도 말했지만은 물론 필승조 라인들이 3연투 할 수 있긴 한데 필승조가 필승조가 지금 노답인데 뒤에서도 쳐맞고 앞에서 쳐맞고 오버 보는 게 낫지 않나. 근데 기아는 이제 타선 자체가 돌아오긴 했으나 그래도 <laughs> 그게 있죠. 걸림돌이 있죠. 우리 이우성 씨와 이창진 씨. 레전드긴 하네요. 나머지 그래도 김선빈도 있고, 그다음에 나성범도 있고, 최형우도 있고, 위즈덤도 있고, 박찬호도 있고, 괜찮긴 한데 중간중간에 이제 중간이 아니라 중요한 순간 이제 항상 걔네들한테 기회갖고 점수를 못 내긴 해요. 그다음에 키움 대 롯데, 정현우 대 감보아인데, 일단 정현우 초반에 이제 보였던 부분은 좋았죠. 그리고 그 전반기 막판 이제 경기들 좀 나왔을 때 KT전 실점하고 LG전 이제 두 번째 만나니까 개차 맞았죠. 뭐 기대치는 있는 친구긴 하나 역시나 뭐 좀 지켜봐야 되는 그런 부분. 뭐 변수라고 하면 그거죠. 롯데도 이제 정현우를 처음 맞이하기 때문에 좀 힘들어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긴 하죠. 근데 이제 상대가 그래도 롯데에 지금 뭐 잘 주워온 용병 간보 아닙니까? 이미 뭐 키움전 한번 만나긴 했는데 콜스풀 찍었고 뭐 분위기적인 부분도 뭐 나쁘지 않고 크게 뭐 문제될 부분이 없죠. 그래서 뭐 요 경기는 뭐 그래도 쉽게 생각합시다. 뭐 롯데 승, 그 다음에 5이닝 승, 뭐 1마인 승까지 같이 볼게요. 언어보는 뭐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롯데가 키움 상대로는 위닝은 가져가야지. 뭐 가을 야구 가지 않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배구 할게요. 일본 대 튀르키예. 뭐 여기 폴란드에서 하는 거 맞죠? 어제 뭐 배구는 다 맞추긴 했어요. 이탈리아도 어제 누가 뭐라 했노 나한테 오버는 안 돼요. 뭐 어제도 그 듀스 또 뜨고 해갖고 오버 됐잖아요. 배당이 조금 뭐 큰 차이 없잖아. 0, 0. 몇이고 0.08이었나 차이였는데 마인 가는 게 맞죠. 그래서 마인은 들어왔고 폴란드 경기도 승오버 이겼고, 일본 대 튀르키예인데 일단은 뭐 튀르키예 멤버 자체들이 거의 대부분 소집이 된 거는 맞고, 그리고 이제 일본 같은 경우에는 베스트는 아니잖아요. 뭐 은퇴도 있기도 하고 소집된 것도 그렇기도 하고, 근데 그래도 이 끈끈한 부분, depth가 좋다 보니 세대 교체도 나쁘지 않고, 그런 부분에서 튀르키예가 정배를 받은 것 같긴 한데, 근데 생각보다 튀르키예랑 일본이랑 붙으면은 좀 팽팽하게 많이 흘러갔죠. 물론 현재 일본이 완벽한 베스트는 아니긴 하나, 근데 그건 있죠. 튀르키예가 이 강서브 요런 걸로 이제 보통 팀들이 이제 뭐 리시브 라인들을 이제 휘둘리긴 해요. 근데 반대 이제 일본이 그런 거 잘하잖아요. 수비, 리시브, 디그 이런 게 잘하기 때문에 끈적끈적하면은 힘들거든요. 그리고 또 서브가 무조건 잘 들어간다는 그 보장도 없기도 하고, 그리고 약간 뭐 굳이 뭐 비교를 하자면은 이탈리아, 옆에 이제 이탈리아랑 했을 때도 튀르키예도 힘들어, 튀르키예랑 이제 붙었을 때도 뭐 엄청 티격태격 하긴 했어요. 근데 결국에는 이제 이탈리아가 잡았고, 일본도 이제 그 이탈리아랑 뭐 대결했을 때도 팽팽했던 부분도 보여주기도 했고, 뭐 그런 부분도 그렇고, 그냥 뭐 전체적인 이제 부분, 일본이 더 완전 진짜 초베스트였으면은 모르겠는데, 그게 좀 아쉽긴 하나, 그러니까 역배 받았겠죠. 그래도 저는 일본이 이 끈끈한 뭐 기본기가 탄탄한 이 일본이 튀르키예 상대로 버티기만 하면 분명히 이 범실이 나온단 말이죠. 튀르키예도 뭐 결국에는 바르가스 의존도가 또 크기도 하고, 그 똥볼 처리할 때도 바르가스 은근 그 좀 파워가 또 세기도 하고 범실들이 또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래도 일본이 충분히 비빌만 하지 않을까. 일본 풀 보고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 오버 볼게요. 오버. <clears throat> 토너먼트 뭐 다 열심히 하죠. 토너먼트니까. 그건 맞는 말이죠. 뭐 다 열심히 할 텐데 뭐. 그리고 이제 브라질 대 독일인데, 요거는 솔직히 뭐 독일도 그 오르트만이 이제 에이스 합류하고 나머지 뭐 다 모이고, 브라질은 근데 베스트는 아니긴 하죠. 베스트는 아니긴, 그래도 뭐 걔네들 나올 거 아니에요. 가비, 키시, 뭐 로사마리아, 뭐 크리스티나, 뭐 베르그만 이런 애들 다 기어 나올 거긴 한데 뭐 브라질이 이기겠죠. 근데 배당이 1.0. 근데 마인을 짓기에는 그래도 독일이 또 브라질 뭐 베스트로 나왔을 때도 그렇고 어느 정도 이제 한 세트씩은 꼬박꼬박 좀 땄거든요. 그래서 뭐 이 경기는 마인을 갈 바에는 그냥 차라리 오버 찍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런 느낌. 뭐 당연히 프렘 봐도 되고요. 근데 승리는 일반 이건 할 거예요. 이 브라질이 하겠지. 예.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이제 뭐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